오늘 이 창세기 29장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과 용기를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창세기 29장은 한 가족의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비추는 큰 은혜가 담긴 성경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창세기 29장이 단지 야곱과 라헬 그리고 레아의 이 세 사람의 사랑의 이야기처럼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29장이 너무나도 현실적이고 그리고 사랑에 갈망하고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거절과 비교를 당하는 모습을 보기도 하며 그 속에서 상처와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멈추지 않는 구속의 손길을 또한 느끼게 되는 장인 것 같습니다. 야곱은 사랑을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속임을 당하고 실망을 경험하며 인간적인 한계를 온몸으로 그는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레아는 선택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한 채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깊은 눈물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먼저 그녀에게 찾아오시며 그녀를 찬송하는 여인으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이야기는 파편처럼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와 구속의 손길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말씀 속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 역시도 때로는 예상하지 못하는 깊은 실망 속에서 길을 잃은 듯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를 원하고 사람들은 인정을 갈구하지만 그 갈급한 마음을 채울 수 없는 그 갈망들을 우리는 보게 되죠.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갈망하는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하나님에게 쏟기를 원하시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진정한 만족과 참된 평안이 어디서부터 나오는지를 우리가 발견했으면 좋겠고, 사람의 사랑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첫 번째 장면은 사랑을 위해서 모든 것을 걸었던 한 남자 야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사랑을 갈망했고 그 사랑을 얻기 위해서 모든 열정을 쏟았습니다. 결국 속임과 실망이라는 현실의 벽 앞에서 그는 철저히 무너지게 되었죠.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손이 조용히 그를 움직이게 하셨고 그를 만지셨다라는 겁니다.
야곱은 형을 속여서 장자의 축복권을 뺏고 나서 분노한 형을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하게 됩니다. 도피의 여정 가운데 그는 세 가지의 약속을 받게 되었죠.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어제 살펴보았던 28장 15절의 말씀입니다. 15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는지라 하신지라. 아멘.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지키겠다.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라는 이 세 가지의 약속을 받아 들었습니다. 이 언약은 그가 단순한 도망자가 아닌 하나님의 섭리 아래서 살아가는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 이후에 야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란에 드디어 도착하게 됩니다. 목자들과 만나게 되었고 라헬과 극적인 첫 대면을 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는 우연처럼 보였죠. 그 넓은 땅에서 그 외삼촌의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는 것이. 그러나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섭리였다라는 것이죠. 그 자리에서 야곱은 처음 보는 여인 라헬을 보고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서 외삼촌 라반에게 7년 동안 무임금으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29장 20절의 말씀에 그의 절절한 마음이 담겨 있죠. 함께 읽어볼까요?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얼마나 사랑하였으면 그 7년을 며칠같이 여겼다. 7년이 만만한 세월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거를 며칠처럼 여겼다라는 것이 라헬을 향한 그의 절절한 사랑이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동시에 야곱의 내면 깊이 있는 결핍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결혼 첫날 밤에 라반은 동생 라헬 대신에 언니 레아를 얻게 됩니다. 외삼촌 라반은 야곱보다 한 수 위였던 것이죠. 그도 만만치 않은 꾀돌이었지만 라반 외삼촌은 그를 능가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야곱은 분노합니다. 자기의 아내가 바뀐 거예요. 내가 그렇게 사랑하는 7년 동안 며칠처럼 일했던 그 아내를 얻기 위해서 그 노력했는데 아내가 바뀌었다라고 생각하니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이거는 단순한 사기극이 아닙니다. 무엇입니까? 과거에 야곱이 에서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던 바로 그 죄의 열매가 그에게 바르게 실현되는 겁니다.
다시금 돌아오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야곱이 했던 속임이 자기에게도 그대로 돌아온 것입니다. 결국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아멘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말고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이 그대로 심어서 그대로 거두게 된 것이죠. 야곱은 라헬을 향한 사랑으로 14년이라는 세월을 며칠처럼 여길 정도로 열심으로 일했습니다. 헌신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요, 지극히 인간적이었고 감정적이었으며 때로는 왜곡적으로 자기 중심적인 갈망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에게 편애를 받았습니다. 아버지에게는 무시를 당했던 아들입니다. 그의 가족 안에서 늘 형과 비교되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아버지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었던 야곱이었습니다. 이러한 정서적인 결핍은 때론 인간의 사랑에 대한 과도한 집착으로 표현되기도 하지요. 야곱에게 라헬은 단지 아름다운 여인이 아니라 그 자신이 부족한 정체성을 채워줄 존재, 사랑을 통해서 인생의 의미를 부여받고자 했던 어쩌면 희망의 대리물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랑은 쉽게 상처받고 쉽게 무너지며 결국 상대에게도 부담이 되는 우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야곱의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를 비추는 거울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의 사랑을 통하여 내 자신을 입증하고자 합니다. 내가 누군가 나를 사랑해 주기만 하면 나도 가치 있는 존재야. 나도 누군가를 사랑하면 나도 이만큼 가치 있는 존재야 라고 생각하기 따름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노래와 드라마에 나오는 세상적인 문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람의 사랑은 조건적이며 실패할 수 있고 때로는 우리를 속이기도 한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라반의 속임수는 단지 야곱을 속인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사랑이 얼마나 불완전한 것인지, 인간적인 사랑의 한계를 우리에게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인간의 사랑이 줄 수 없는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다라고 하는 해답을 우리에게 주시죠. 야곱의 갈망을 온전히 이해하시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를 깨뜨리시고 다시 빚으시기 위해서 라반의 집에서 20년 동안 그를 훈련시키고 또 훈련시킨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삶이 고난을 만난다면 그 고난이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그 야곱의 20년의 세월에 해당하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집착조차도 구속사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스스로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누구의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람의 사랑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참으로 뜨겁고 헌신적이었지만 그 안에 결핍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왜 존재하는지 사람의 사랑을 통해서 증명받고자 했던 그의 마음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모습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인가? 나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라고 느끼며 그 사랑을 어딘가에 갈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연애를 통해서, 결혼을 통해서, 내 성공과 인기를 통해서 누군가의 시선과 인정이 나의 정체성을 좌지우지하도록 내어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사랑이 사라지면 무너지고 그 사랑이 거절되면 나조차도 가치 없는 사람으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불안정한 기반 위에 우리를 얼마나 몰아세우며 나를 그 불안정한 사랑 위에 세우고 있었습니까? 어떤 이들은 또 다른 갈망을 안고 살아갑니다. 누군가의 인생에서 라헬이 되고 싶어 하는 것이죠. 선택받는 사람으로서, 특별한 사람으로서 부러움의 대상이 되어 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인정은 바뀌고 세상의 기준은 날마다 끊임없이 변해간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관계도 우리의 깊은 그 영혼의 갈급함을 채워줄 수 없습니다.
그 갈망은 사람에게 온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그 갈망을, 그 갈급함을, 그 목마름을 채워 주실 수 있는 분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위에서 사람들에게 철저하게 외면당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에 그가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들에게 외면당한다. 그것이 말이 됩니까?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담담히 선포하십니다. 사람이 너를 버려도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한다. 세상이 너를 비교해도 나는 너를 온전한 나의 작품으로 부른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그 사랑, 결코 조건 없는 그 인정, 그리고 완전한 회복의 정체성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 다시 한번 나에게 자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누구의 사랑을 갈구하고 있는가? 사람입니까? 하나님입니까? 나는 무엇으로 나의 가치를 입증받고자 합니까? 사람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 시선 앞에 나를 세우고 있습니까? 이제는 결단할 시간입니다. 사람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위에 내 삶을 세우겠습니다. 결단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인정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나의 정체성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는 야곱의 갈망에서 눈을 돌려서 그 사랑의 그림자 속에 가려져 있던 또 한 사람, 레아의 이야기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람들에게 선택받지 못했고 사랑받지 못했으며 언제나 비교의 자리에서 밀려나 있었던 그 여인 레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녀가 결코 잊힌 자가 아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며 그 외면받던 그녀에게 찾아와 손 내밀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외면당한 자를 그대로 보지 않으십니다. 사람을 보지 못하는 눈물의 골짜기를 하나님은 먼저 찾아오셔서 그 고통의 자리에서 찬양의 자리로 바꾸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레아는 결코 자신이 원했던 방식으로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레아도 레아 스스로에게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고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는 로망이 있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아버지로 인해서, 아버지 라반의 속임수와 거래로 인해서 이루어진 그 결혼이 행복하겠습니까?
17절에 그것이 나옵니다. 17절 같이 읽어볼까요? 레아는 시력이 약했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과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그녀의 자매였던 라헬과 레아는 매번 비교되고 매번 이야기가 나오는 구설수에 오르는 그런 상황이었죠. 성경에서 라헬에 대해서 곱고 아리따운 여인이라고 말하는 반면에 레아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눈이 약한 여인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는 단순한 외모적인 묘사가 아닙니다. 사랑받지 못한 자, 항상 비교당한 자, 선택되지 않는 자로서 레아의 정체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는 야곱의 마음에 동생 라헬에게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결혼했지만 여전히 홀로였고 함께 살고 있었지만 여전히 소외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은 레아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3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임신하지 못하였더라. 아멘입니다. 이 구절은 복음의 놀라운 진리를 선포합니다. 사람이 보지 못하는 자리, 사람이 관심 없는 그 자리에 하나님은 관심을 가지시고 그에게 찾아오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의 외면당하는 자를, 사람이 외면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십니다. 레아는 자녀를 통해서 야곱에 대한 사랑을 갈구했습니다. 그녀가 낳은 세 아들의 이름은 그녀의 정서적인 고통과 신앙적인 여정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32절에 르우벤입니다. 르우벤은 어떤 뜻이죠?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남편의 사랑을 얻기 위한 첫 시도였습니다. 나를 이렇게 좀 사랑해 주십시오. 이 르우벤을 통하여, 이 첫 아들을 통하여 나에게도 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라고 하는 사랑의 갈구였죠. 시므온, 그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가 미움을 받는 것을 주께서 들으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감정적인 현실을 하나님께 토로하는 겁니다. 야곱, 나에게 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야곱, 나에게 조금 더 사랑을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며 자신의 감정을 쏟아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레위는 무슨 뜻입니까? 34절에 나오죠. 이제는 남편이 나와 연합하리라.
이 레위를 통하여 이제 내가 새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내가 사랑받아 마땅하지 않습니까? 나에게 사랑을 주십시오. 갈구하고 있는 그 여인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이 레아의 마음 속에서도 계속해서 사람의 사랑을 갈망하며 자녀를 수단으로 삼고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야곱의 사랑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인정과 사랑은 갈수록 더 깊은 상처를 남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비슷한 과정을 겪지 않습니까? 어떠한 사람은 성공으로, 어떠한 사람은 외모나 관계로 인정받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항상 모자르고 그것들로 인하여 항상 갈증이 납니다. 또 다른 갈망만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레아의 삶의 전환점은 네 번째 아들 유다를 낳을 때 찾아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남편의 사랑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녀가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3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힘주어 읽겠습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이는 단순한 감정적인 전환이 아니라 영적인 정체성의 전환입니다. 인간적인 사랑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간의 인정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녀의 시선이 옮겨진 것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유다 지파에서 누가 나왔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레아는 야곱의 마음에 외면받았지만 하나님의 구속사에서 선택받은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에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에 장사되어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아브라함이 묻혔고 이삭이 묻혔던 그 막벨라 굴에 함께 장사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녀는 결국 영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족장들과 동등한 위치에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종종 세상이 거절한 자들을 택하십니다. 레아는 우리에게 수많은 보이지 않는 이들의 대명사이죠. 비교당하고 기준에서 밀려나고 선택받지 못하고 누군가의 그늘에 살아가는 사람들이지만 성경은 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문법은 우리의 외면을 봅니다. 화려하고 예쁘고 멋있는 우리의 외면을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외면당한 자를 기억하시고 상처받는 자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레아의 실패한 인생은 인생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복음의 시작이 되는 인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레아는 유다의 어머니가 되었고 유다의 후손 가운데 다윗이 태어났으며 그 다윗의 계보를 통해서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외면받았지만 하나님은 레아를 통해서 메시아의 계보를 잇는 통로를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에게 사람이 거절당한 인생을 통해서도 구원의 역사를 절대 놓지 않으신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창세기 29장을 통해서 레아라고 하는 한 여인의 내면의 깊은 고통과 회복의 여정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사람에게 외면받고 비교당하고 사랑받지 못했던 그녀가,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그녀를 구원의 계보에 위에 세우셨고 찬송의 여인으로 빚어주셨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수천 년 전에 레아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이야기이며 지금도 우리 곁에 수많은 레아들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사랑받지 못하고 느끼는 사람들, 성취보다 관계에서 밀려나고 있고 계속해서 비교당하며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누군가의 인정이나 시선으로 증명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습니다. 저일 수도 있고 여러분일 수도 있고 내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자신 안에 숨여있는 내면의 레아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보고 있다. 내가 너를 기억하고 있다. 내가 너를 통해 나의 일을 시작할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부르고 계십니다. 세상이 등을 돌려도, 가족이 나를 몰라줘도, 사람들이 나를 평가의 기준으로 절하한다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결코 나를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삶을 돌아보며 스스로에게 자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지금 누구의 사랑을 갈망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사람의 사랑인가? 하나님의 사랑인가? 나는 어떤 인정으로 나의 삶의 의미를 확인받으려고 하고 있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다고 고백할 수 있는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 오늘 이 시간 그 갈망의 방향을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내 삶을 세우십시오. 비교의 자리가 아니라 구속의 자리로 돌아오십시오. 상처투성이었던 그 레아가 찬송하는 여인으로 바뀌었던 그 기적의 순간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맛보시는 오늘 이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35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 고백이 오늘 이 말씀 앞에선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기쁨의 표현이 아니라 비교의 상처를 딛고 조건 없이 사랑을 받아들인 믿음의 선언입니다. 더 이상 사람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 안에서 충분함을 고백하는 찬양인 것이죠. 레아는 사람들에게 외면받았지만 하나님은 그녀를 보셨습니다. 레아는 사람의 사랑을 얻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그녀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이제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 변화의 여정 속에 여러분들의 삶을 맡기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종종 야곱처럼 사랑을 갈구하고 레아처럼 비교에 지쳐있고 라반처럼 손익을 계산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인간의 복잡하고 왜곡된 그 감정조차도 구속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손길을 그 중간중간에 넣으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결단해야 합니다. 사람이 사랑에 목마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족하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조건의 인정에서 묶여있는 사랑이 아니라 십자가에 완성된 무조건적인 사랑에서 그 소망의 뿌리를 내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 고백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마음속의 레아들을 봅니다. 하나님, 찾아와 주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기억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우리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청소년부 수련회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시대의 레아와 같은 청소년들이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경험하게 되며 외모와 성적과 친구 관계에서 하나님 이들의 상처를 치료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